그럼 이거 끝나고 다시 찍으면 되지 뭐.
알았어.
야, 그 다음에 우리 너프건 전쟁 제대로 할래?
그래. 이름이 나잖아.
응. 내가 레쿠자지.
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쟤 제키야.
제키야?
응, 제키 세.
어, 칼이랑 약간 비슷하네? 약간 광부 같아가지고. 어, 칼처럼 광부네. 제키도 얼마나 세?
쟤 엄청 세.
야. 어, 잠시만, 제키가 다가온다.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니, 넌 좀 나랑 같이 다니면 안 돼? 나 지금.
가고 있잖아.
아,
어, 네.
기다려. 저거 먹지 마. 아, 아니, 아니, 튀어, 튀어, 튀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나, 네, 아니.
그냥 전방 붙어. 전방 붙어, 전방 붙어. 넌 할 수 있어.
야, 야, 못하지. 아홉 개짜리인데 어떻게 이겨?
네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못하는 거야.
아니, 뭔 소리야. 나는 지금 세 개밖에 안 줬는데.
야, 찍는다. 야, 오프닝 인사하지 말자, 그냥.
아니, 할 건데. 응? 뭐야, 얘 대리 바뀌었어.
어.
찍고 있냐?
어.
아, 찍고 있었어?
어.
아, 말을 해주지.
내가 아까 전에 인, 오프닝 인사하지 말라고 했었잖아.
아이, 인사하려고 했는데.
그 뒤로 찍었어. 빨리 준비해.
아, 여러분들 인사 못해서 죄송합니다. 네. 레쿠자가, 레쿠자 가자고요.
가운데로 가.
그리고 이름이 종인이에요.
가운데로 과감하게 갈 것이지.
야. 야, 쟤네 둘만 좀 잡고 갈게. 어, 잠시만. 오, 잠시만. 아, 누구세요? 없애버려. 응?
아, 뭐야. 너는 아니, 궁으로 여기 이렇게 관통해서 가야지.
음, 누구 쓸까? 음.
응?
Let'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
아우, 시끄러워.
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
아, 자, 여러분들 이번에 꼭 이길게요. 어, 왜 이렇게 바뀌었어? 유후! 유후! 예. 어! 아! 오, 여러분들 이거 업데이트 때문에 이거 엄청나게 바뀌었네요. 올라와라.
저 프랭크 공 있으니까 조심해.
어.
패스! 패스! 아.
뺏겼어. 아.
아니, 이게. 아!
안 돼.
어, 어, 야.
야. 공패!
튀어! 아.
안 돼! 아, 이겨야 되는데.
아니, 순간적으로, 순간적인 그게 없구나. 멀리 쳐내야지.
오.
야, 야! 하, 제키 진짜 못하네.
종현아, 니한테 패스할까?
어. 어.
미안. 잘못 던졌다. 어, 브레이크 공수 안 돼! 안 돼!
네가 좀 막아주지 않을래? 궁 써가지고.
어. 안 돼! 어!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안 돼! 아, 여러분들 또 졌네요. 아, 꼭 이긴데, 아, 꼭 이긴다고 했는데 졌네요.
너 칼 하지 마, 칼.
안 할 거야. 예스니까.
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번에 꼭 이길게요. 계속 이긴다고 하면서 줘.
아니, 네가 유튜브에 지금 유튜브에 그 유튜브에 유튜브를 생각하지 말고 브롤스타즈를 생각해.
나 유튜브를 생각할.
넌 지금 유튜브 각만 생각하고 있잖아.
유튜브 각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만 생각하는 건데. 그냥 유... 어!
아.
야, 펜이 잡아. 으!
내가 저기 앞에 뚫을게.
응.
아니, 왜 나한테 주는 거야?
난 새로. 어, 렉 걸려! 으! 렉이 너무 심하다.
아.
나 렉, 렉, 아우, 씨.
아니!
아, 렉 때문에 그랬어.
아.
어, 어.
페니, 페니. 페니, 페니.
으, 으아. 뭐 또 어떻게 된 거야? 응.
막아, 막아. 제발 막아줘. 제발, 제발.
아! 안 돼! 오케이.
아니, 페니는 왜 다시 주는 거야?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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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응.
나 골키퍼 할 거야.
에? 응. 아! 아우, 나 렉 왜 이렇게 심하니?
아!
에? 아, 여러분들 이거 저희 탓 아니에요. 망할 페니 때문이에요. 페니가 왜 자살골을 넣어가지고. 응, 페니 제발 너, 아. 페니랑 하기 싫습니다.
아, 근데 페니가 잘하긴 해.
근데,
페니가 나한테 패스를 계속 줘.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나한테 패스 주려다가 그런 거야.
근데 왜 자살골을 넣냐? 야, 여러분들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말 좀 하자. 이길게요.
야, 찬혁아, 너 앞으로 나가.
어, 이쪽으로 해서 나갈게.
페니는 골키퍼하고 난 여기 수비수 할게.
아우, 으! 오케이, 리코 잡았다.
찬혁아!
응?
아, 패스!
어!
나. 야, 너 왜 여기로 주냐?
응? 나 공 갖고 있으면 애들한테 죽어서 뺏길까봐 줬다가 뺀 다음에 그냥 싸우려고.
그니까. 아니, 빼면 더.
안 돼! 으!
제발, 제발.
페니야.
야, 나한테 패스해주지 마.
그러면 우리가 지는 상황이었어.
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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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이번엔 꼭 이길 겁니다.
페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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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니야.
얘들아.
페니야, 페니야, 패스, 패스. 아.
야, 어디다가 공 던지니?
그래도 현명한 선택이었어.
아우, 씨. 어우!
오케이.
어우! 어우!
페니야, 패스, 페니, 패스, 페니, 페니.
야, 이제 네가 공 갖고 있어.
아니, 내가 갖고 있으면 애들이 나만 노린다고. 그래서 패스 플레이를 보여줘야 돼.
어? 뭐지?
나이스 페니. 페니가 궁 썼어.
무서워가지고 저기까지 갔다고?
어.
안 돼! 자식아! 안 돼.
다 나눠져 있어야 돼. 난 오른쪽이고 넌 왼쪽. 왼. 공 날리하지 마시고. 하나가 넌 왼쪽이라니까.
못 들었어.
처음부터. 올라가. 내가 던졌으니까 올라가. 오버타임, 오버타임.
응, 응.
아.
응? 여러분들 이겼어요! 아우, 드디어 이겼네. 오!
야, 있잖아. 너 거기서 뭐 할 거야?
뭐?
거기.
거기가 뭔데?
너 휴대폰에서 무슨 브롤러 할 거야?
아, 브롤볼로 계속 할 거야?
어.
이번엔 팸 할래.
아, 뱀? 아, 나 엘프리모 하고 싶었는데.
응. 용품이 없어? 뭐야? 음. 가자.
야, 니가, 너 이걸로 하자고?
응.
노블럼블로 하자고?
아니, 로블로블 아닌데?
브롤볼?
야, 종인아.
응?
시작하자.
아, 엘프리모가 없으니까 없는 애가 어딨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도 이길게요. 근데 이거 할 때 저기 옆에 보니까 데스로, 어, 로봇들이 저기서 응원하고 있대. 응. 아,
팸은 왜 쓰는지 모르겠어.
이겨라. 뭐야?
야, 팸 필요 없어. 쓰레기야.
내가 골키퍼 할게.
아니, 팸이 골키퍼면 어떡하니. 비비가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아, 끝났어? 피카 안 할게.
어, 엠즈 짜증나네.
어우, 진짜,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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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가 이기자.
난 이기자고 말했어. 야! 안 돼!
어, 쟤, 쟤, 쟤.
어우!
오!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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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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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제발, 제발.
아이, 망했네. 어! 야, 팸 안 쓸게. 너 얘 너무 약한 거 같다.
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
응?
일단 솔로로 한번 뛰어보자.
뭐, 너?
솔로로 한번 뛰어보자.
같이?
아니.
나도 솔로로 할게.
솔로로. 야, 잠시만. 솔로 showdown.
나 이미 들어간대?
아, 같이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고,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한번 솔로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다른지.
자, 여러분들, 저희, 종인이랑 저희 전 떨어져 있어. 제발. 야, 이것들아! 아, 씨.
죽었어? 한 번 더 뛰고 있어.
아. 으! 빨리 부셔줘. 빨리 부셔지라고, 임마. 추워. 하나 부수고 튀어야 돼. 빨리 부셔지라니까 왜 안 부셔져? 안 돼. 어깨, 어깨 먹고 튀어. 이거 그만 쏘세요, 그만 쏘세요, 그만 쏴! 아니, 그 쟤가 나만 노리는 거야? 오. 야.
한 번 더. 이제 끝났는데.
응? 에, 그럼 너 한 판 더 해.
오케이, 백팔.
한 판 더 해, 그럼 너.
아니, 나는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찬혁이가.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어.
오. 야, 내가 알려줄게. 있는데. 오케이, 여기 있고.
어, 보다, 보다.
어, 야, 여기 엘프리모 있다. 엘프리모 있다.
어, 알아. 지금 엘프리모 뛰고, 지금 지키고 있는 거.
어, 여기 보이고.
오, 가운데로 왔다.
예, 여기, 여기 틱 있어. 틱, 틱, 틱! 틱 있다고!
걔 이미 죽었거든?
좋네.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엘프리모 잡아야겠다.
아니, 궁 있으니까 빠져.
궁 썼어, 쟤 이미. 칠 대. 엄마. 엄마, 일로 오렴. 어, 잠시만. 이 자식이! 아이씨.
아, 죽었어?
어. 아니.
일로 와봐.
으아.
야, 너 여기 팀 코드에서 나가.
나갔다.
나갔어.
나갔어.
나갔다고?
응. 나갔지. 그럼 어딨니? 응.
Let's go get him.
뭐야, 왜 잼그램이야?
아, 잠시만. 나와봐. 봐봐. 아, 잠시만. 솔로 showdown 해봐. 누르지 말고. 봐.
응.
하나, 둘. 아. 솔로 showdown으로 한 번 더 튀기겠습니다.
아이, 한 번 더 하려고?
야, 우리 그냥 친선전으로 해보자. 우리 둘이 결투해보자.
오케이?
근데 내가 질 이유가 없어. 아니, 내가 이길 리가 없어.
왜?
넌 좋은 캐릭터가 많잖아.
그건 그렇지. 실력은 네가 더 좋아. 어, 와이파이 오류. 자, 여러분들 계속 종인이랑 저는 떨어져 있고요. 역시 가운데는 위험해. 어, 튀어. 어, 그만 쏘세요. 어, 예, 잼. 어, 예, 맛있어. 어, 예, 스타 셸리. 응, 같은 셸리. 응, 같은 잼 두 개. 어, 제 궁. 어우, 치, 어우, 체력 없어.
이걸,
응, 체력 생겼어. 응, 내가 이겼어. 응, 죽었어.
이걸 사네요. 좋네.
누가 너 관전하고 있니?
어?
누가 너 관전하고 있었어.
어.
너 너인 줄 알았는데. 어, 그만 쏘세요. 응, 숨어 있어야지. 튀자.
어, 프랭크가 있었다. 그만 쏘세요. 프랭크 잡아야지. 어, 뭐야, 너도 이제 나 관전하냐? 뭐지, 공중에 저 그림자.
뭐야? 아, 나는 너를.
땡큐요. 자, 이제 타라씨 그만 쏘세요.
여기 스파이크 한 마리 있어.
저기 여기 있는데?
어.
찾았어 이미.
찾았구나.
스파이크야. 아! 어! 어, 잠시만. 나 죽어.
얘 여기 콜트 숨어 있어.
아, 죽었다.
죽었어?
어.
어떻게 죽었는지 봅시다. 오케이.
됐다, 친선전.
친선전. 아니, 내가 꾸며야지, 친선전을.
응, 네가 해.
너 코드 나와.
나갔다. 나갔어. 친선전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얘도 한번 초대해야겠다.
친선전이야 이게?
어, 오케이. 잠시만.
친선전 맞아?
친선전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야겠다. 너가 좀.
나 몰라.
친선. 어. 친선전 어떻게 합니까? 엥?
오, 잘.
뭐가 잘해?
친선 오케이, 잘했어. 저기요. 신선.
친선 게임. 이미 다른 게임, 다른 팀에 있대.
뭐가? 친선 게임?
친선 게임 이렇게 하는 건.
아, 그럼 나가. 난 나갔다.
오케이. 초대.
아, 이걸로 하는 거였어? 어, 친선 게임이야?
야, 나가봐.
야, 내가 너한테 할게.
됐다! 내가 초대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나가, 팀.
해. 해.
나갔어? 아니, 뭔 소...
응. 나갔잖아.
다.
오. 뭐, 스타파워? 스타파워 걸로라네. 가젯? 이거 뭐냐, 가젯?
응?
가젯.
가젯 못 얻어.
가젯이 뭐지? 난 그냥 셸리 써야겠다. 아, 아니야. 뭐야, 걔 초대했네?
어.
아까 전에 베스트 파이트다.
하고 있지, 초대.
야, 잼그램 말고 딴 거.
응, 알았어.
아, 나는 나 태풍의 눈. 아, 이게 그냥 초대 시도. 태풍의 눈. 어, 뭐야? 너 이벤트 화면이잖아.
응. 왜 갈라?
어?
왜 갈라? 태풍에는.
그니까 태풍의 눈으로 했어.
아, 그러네.
가자.
응. 이 솔로지?
빠밤 빠바밤. 어.
응. 캐릭터 누군지 알려드리지?
아니야. 그냥
이 가젯, 가젯 이거 뭐야, 근데? 아, 이거 뭐 이런 거야?
어, 그거 가제 누르면 돼.
아, 이상한 거 빨리 감겼네.
아니, 이거 써있어 이름이. 어, 레쿠자다.
어, 종인아, 안녕. 야, 일단 처음에 싸우지 말자.
<laughs> 왜, 왜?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사거리 안 돼.
왜 써면 안 되는데?
사거리 안 돼, 사거리 안 돼. 어씨, 나보다 많네. 일곱 개. 너무 센데?
Oh my god. 아! 아파영! <laughs>
어우, 쉣! 요? 요!
아무 쓸, 쓸짝데기 없죠? 나 여덟 개야. 까불 테면 까불어봐.
음, 난 네.
까불 테면 까불어보라고. 여기 있나? 어디 있는 거지? 아, 거기 있구나.
이런 멍청한 녀석.
어.
아, 이제 여덟 개고 난 일곱 개야!
그냥 처리해야겠다. 조용히 가자잉.
조용히 가기 싫다, 난.
그럼 시끄럽게 가자잉. <laughs>
<laughs> 응?
아, 숨어버리면 어떡하나요?
아, 잘못 썼다, 씨. 어, 응, 응, 응.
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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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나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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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와, 빨리. 내가 져줄게. 어, 여기 있네. 내가 져준다고 했지? 한 판은 봐줘야지 네가 좀 음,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그러면 본격적으로 날뛰어볼까?
Pedals to the metal!
잠시만.
스폰지. 스폰지밥. 야, 이거 지금 몇 분 찍었니? 야, 몇 분 찍었는지 봐봐.
지금 이십사 분. 이제 마지막 판 하자.
야, 이걸 한 음, 여러분 이게 마지막 판입니다. 꽤 오래 찍었었네요. 죄송합니다.
뭐 아니면 더 하자.
오케이, 뭐 아니면 도다 이거. <laughs> 모도 모도.
어, 나 로사다.
어?
로사다. 덤빌 테면 덤벼.
오, 뭐야, 바로 옆에 니야.
어, 덤벼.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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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헤드폰 이거 뭐지? 헤드폰 이거 뭐야? 아, 내 걸렸어! 야, 잠시만, 종이.
괜찮아, 너도 죽었어. <laughs> 내가 잠깐만이라 그래가지고 죽어줬지.
야, 한 판만 다시 하자.
그러니까 내가 네가 잠깐 잠깐만이라 해서 내가 죽었어. 이거 렉 걸려 자꾸.
응.
너 뭐야?
까마귀.
아, 크로우.
응. 야, 일단은 우리 같이 일단은 처음에 같이 싸우지 말자.
내 옆, 내 옆에 오기만 해봐.
나 너무 약하단 말이야. 야, 여러분 이거 아까 전에 한 판이 너무 이게 허무해서 그냥 한 판 다시 해줄게.
뭐가?
아우, 나 죽었어.
아, 한 판만 다시 하자. 마.